네, 비오곤입니다. 반갑습니다. 11월 28일. 자, 목요일이 되었습니다. 자, 구독자 중 한 분이 IT센 종목을 한번 찍어봐 달라고 하셔가지고 찍어보니까 굉장히 좋네요. 500원에 1089억. 자, 오늘 코스닥 1.11% 빠지고 코스피 0.43% 빠졌습니다만, 자, IT센은 5.65% 상승해 있네요. 네, 굉장히 좋은 종목 같습니다. 자, 컴퓨터 서비스 SI 업체라고 보면 되겠죠. 자, 앞으로 이쪽 SI 용역 시스템 통합 이쪽 시장이 굉장히 물량이 매출이 굉장히 폭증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렇죠. 일감이 많을 것 같아요. 예, 매출액도 상당하네요. 매출액이 왜 이렇게 뛰죠? 올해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영업이익이 매출액 비해서는 조금 적습니다만은 예, 그래도 굉장히 좋아지고 있고요. 당기순이익은 아직 적자네요. 예, 다만 차트를 놓고 봤을 적에는 굉장히 시동을 이제 막 거는 종목 같습니다. 이 월봉인데요. 여기 생명선 띄고 있는 장면이 너무 인상적이죠. W로 탁 뛰는 자리 이런 데서 잡으셨으면 4,000원, 5,000원이라도 따라 잡았으면 글쎄 일단은 예, 어디까지 갈까요? 7,000원, 8,000원은 보러 가지 않을까 싶으네요. 그렇죠? 예, 그것도 넘으면 이제 만원대 가는 건데, 자, 주봉으로 봐도 생명선 2가 나오고 그 위에서 이제 모든 라인을 돌파해서 수렴 형태로 고개를 바짝 쳐들고 있습니다. 예, 괜찮네요. 예, 어디까지 저점에 잡으셨을 텐데, 예, 이건 만원대까지는 한번 끌고 가봐야 되지 않을까요? 네, 좋은 종목 소개해 주셨고 저도 공부가 됩니다. 계속 앞으로 저도 지켜보고 싶네요. IT센 재미난 종목입니다. 자, 오늘 대체로 지수가 좀 하락 마감을 해서 관심주들은 하락 마감에 있는 상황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메인 카테고리 쪽 전부 하락을 해 있고요. 대체로. 자, 예, 제넥신이고요, 씨젠이고요, 씨젠 좋고요. 자, 헬릭스미스도 뭔가 힘을 모으고 있는 모습입니다. 알테오젠 여전히 검정색 월봉 진행 상황이고요. 자, 보령제약이 먼저 위에 상단 채널을 찍고 하늘로 승천하고 있습니다. 승천. 자, 아우, 예, 용이 승천하듯이, 예, 그 영화 그런 데 보면 나오죠. 그렇죠.
예, 한 마리 용처럼 지금 막 승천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전체적인 차트 모양이 그렇네요. 88년부터 나온 보령제약의 차트 모양인데요. 예, 이제 막 하늘로 올라가는 엄청난 에너지가 느껴지는데요. 자, 과연 어디까지 날아오를까요? 16,200원입니다. 사겠죠, 누군가는요. 예, 누군가 사는 주체가 명확합니다. 자, 역시 외국인 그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은 물량을 걷어들이고 있습니다. 둘이 합쳐 300만 주를 넘는 물량을 가져갔습니다. 3개월 안쪽에. 예, 보령제약, 예, 재밌습니다. 미래지향적인 종목이죠. 뭐, 예. 그렇죠. 예. 들어가 보시면 나올 거예요. 파이프라인이. 자, 그래서 보령제약이 오늘 좀 눈에 많이 띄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형주 쪽에서 뭐 내수 관련 그 뭐 이마트, 예, 명확한 저점이죠. 이마트 적자가 사상 첫 적자가 나고는 있습니다만은 이대로 이마트가 무너지진 않겠죠. 예, 이 30만원에서 10만원까지 밀어버린 이 주체들은 막 이 정도면 포지션 정리하고 수익을 실현하지 않았을까요? 예, 거의 뭐 그 단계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여기서 더 매도를 친다 그러면 글쎄요, 말이 안 되죠. 자, 7호 라인 근처까지 왔고요. 리버스 라인도 이마트를 누군가는 저가에 다시 담고 싶겠네요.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팔아제꼈습니다. 신세계도 같은 섹터지만 신세계는 차트가 아직 강하네요. 생명선 2에 붙어 있습니다. 일시 붕괴하고 내려왔는데 예, 매력적인 가격으로 보이고요. 자, 아모레 계열이 생명선 반등 이후 V자 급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모레지, 아모레퍼시픽. 그 다음에 차트 미인주 중에서는 뭐 국일제지가 여전히 오늘도 3.88% 상승. 자, 이 폭탄 돌리기 하는 겁니까? 고점에서. 아니면 시대의 세력주를 구경하고 있는 겁니까? 자, 이 만원대 기어이 찍으러 가는 겁니까? 신용잔고는 10%를 넘어서 엄청납니다만 외국인들이 400만 주 가까이, 프로그램이 420만 주 3개월 내에 엄청난 물량을 걷어들이네요. 일단은 물량이 1억 2천만 주 100원으로 쪼개놔서 주가를, 예, 물량은 넉넉합니다. 자, 국일제지의 랠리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만원대는 찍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장중에라도. 자, 과연 그런 그림 나올지 아주 흥미가 있습니다. 역시 국일제지가 가장 네, 멋진 차트를 보여주고 있고요. 한창 재지고요. 불량자가 아까 찍어봤고요. 자, 아이디스 3만원대 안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3만원대 지켜줄지 한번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3만원대 중요한 자리죠. 직전 고점 라인이요. 아시아나 IDT는 도대체 누가 데려가려고 이렇게, 어디서 러브콜이 들어옵니까? 몸값이 계속 치솟고 있는 아시아나 IDT. 자, 어떻게 될지 한번. 이거 재미난 주식이고요. 세경 하이테크 뭐 계속 달리고 있고요. 예, 조정 구간이고요. 시스템 반도체 쪽. 자, 그 다음에 그 현대기아차가 오늘 나란히 플러스가 나 있습니다. 아, 기아차는 뭐, 예, 주봉도 굉장히 멋지네요. 예, 보세요. 여기 주봉상 생명선 2 띄고요. 여기는 생명선 1을 띱니다. 이 V자를 잘 보세요. 4만원, 여기 39,000원인데, 자, 현대기아차 물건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전 현대기아차가 아닙니다. 글로벌한 경쟁력을 갖춘 아주 매력적인 상품이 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혹자는 그 테슬라, 전기차의 테슬라를 잡을 수 있는 기업이 현대기아차가 아니냐, 예, 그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전기차에서는 테슬라 입지가 독보적인데, 그 아성에 위협을 가할 수 있는 데는 아무래도 현대기아차일 가능성이 높지 않은가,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 그만큼 현대기아차가 뭐 사실은 중국 시장에서 참패를 당하면서, 그거는 뭐 중국 정부가 뭐 혹은 뭐 중국의 자동차 업체들이 여러 이점을 등에 업고, 예, 내수 시장에서 뭐 워낙 크다 보니까 어쩔 수 없긴 하겠습니다만은, 자, 글로벌한 양산차 메이커 중에서 테슬라의 전기차에 도전장을 내밀 수 있는 기업은 현대기아차 정도가 일단은 아니겠는가. 물론 뭐 여러가지 독일 업체들도 피치를 올리고 있긴 합니다만은 현대기아차가 아주 경쟁력을 갖춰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죠.
최근에 나오는 신차들 보면은 예, 물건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예, 아주 일견 굉장히 낯선 물건이기도 하지만 예, 굉장히 값어치가 있어 보여요. 현대차도 그렇고 기아차도 그렇고 역시 그 디자인의 힘이라는 거는 굉장히 파급력이 있습니다. 과거에 스티브 잡스가요, 애플의 CEO로 컴백해서, 그렇죠. 누굴 만났습니까? 지금은 이제 애플을 떠났지만 독일계 디자이너, 천재 디자이너, 그렇죠. CDO라는 직함을 만들어줘 줬죠. 예, Chief Design Officer, CDO. 예, 디자인에서 있어서만큼은 그 누구도 간섭을 못하니까 디자인은 네가 알아서 뽑아라. 너에게 전적으로 권한을 주겠다. 예, 그 유니크한 디자인으로 애플은 재탄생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세계를 평정했습니다. 조나단 아이브, 지금은 애플을 떠나 있습니다만, 자, 아무튼 예, 일개 디자이너의 힘이라는 것이, 역량이라는 것이 애플을 통해서 애플의 아이폰, 아이팟, 그죠? 예, 수많은 기기들을 통해서 증명이 됐습니다. 현대 기아차도 예, 정대선 회장인가요? 부회장인가요? 그분이 예, 가장 먼저 바로 애플처럼 디자인에 힘을 실어줬기 때문에 자, 지금처럼 좋은 물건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됩니다. 예, 전기차, 그리고 수소차, 그렇죠? 자, 미래형 자동차 운송수단들에서 과연 현대 기아차가 세계를 제패하고 넘버 3 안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전기차만 봤을 적에는 현대 기아차가 일전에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저 멀찌감치 밖에 있다가 10위권까지 올라왔습니다. 9위, 10위권까지 나란히 올라와 있는데요. 물론 1위는 판매량으로 봤을 적에 부동의 1위가 테슬라이지만 현대 기아차가 포지션을 계속 올려갈 것 같습니다. 자, 선전을 한번 기대해 보면서 예, 대한민국 전기차 배터리 이 굵직굵직한 회사들 이렇게 5개 있습니다만은, 자, 여기서 뭔가 빅게임이 벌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요. 자, 관련주들 중에서 천지개벽할 만큼의 예, 또 큰 폭의 주가 상승이 다가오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고 싶네요. 탑 엔지니어링 주식을 다시 담아야 될 자리가 오네요. 그렇죠. 1,500억 정도 됩니다. 자, 자, LCD 쪽을 이제 좀 비중을 줄이고 빨리 올레드 쪽으로 시장을 선점을 하고 올라타야 될 텐데요. 네, 올레드 종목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탑 엔지니어링. 현재까지는 아주 상황이 굉장히 좋습니다. 말이 안 되는데요. 이 매출이 1000억, 1600억, 1700억 하던 회사가 2018년에 9176억이요. 영업이익이 340억, 당기순이익 168억. 자, 어떻게 될까요? 다만 탑 엔지니어링의 그 중대한 자리가 나왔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생명선 2가 나왔네요. 월봉상 이거죠. 자, 생명선 2가 여기 나왔고 월봉입니다. 그 다음에 그 위에 생명선 1이 있고, 지금 주가가 적당하게 그 위에서 이렇게 돌리고 있잖아요. 이거는 그 굉장히 좋은 매수 자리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렇게 돼서 이제 쭉 뭐 이 정도는 아니겠습니다만 앞으로 생명선 두 개와 주가의 이격이 벌어지면서 자연스럽게 상장 고점 16,000원을 넘어서지 않을까 싶은데, 자, 과연 그런 행보를 보여줄지 탑 엔지니어링 재미난 자리가 월봉으로 포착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어떤 종목들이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까? 자, 바이오 섹터 중에서도 유전자 신약 관련주, 그 다음에 뭐 세포치료제 쪽에서 재료가 가시화되는 재료가 나와야 될 텐데요. 자, 어떻게 될까요? 메디톡스는 주가가 많이 죽습니다. 예, 아무래도 시장이 좀 예전하고는 다른가 보죠. 예, 고점 여기서 찍히고 75만원에서 지금 30만원까지 떨어졌네요. 조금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렇죠. 자, 어디까지 떨어질까요? 오이솔루션은 이제 어떻게 되는지 이것도 내려올 만큼 내려온 것 같긴 합니다만 5G 관련주들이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간략하게 목요일 주식시장의 종가선 차트들을 쭉 보면서 흐름을 한번 짚어봤습니다. 자, 연일 신고가를 펼치고 있는 미국의 증시가 참 부럽긴 합니다. 참 미국이 괜히 미국이 아니네, 그렇죠? 자, 이 나스닥 다우를 보면서 저기다가 좀 묻어둘 걸 <laughs> 하는 생각이 좀 <laughs> 주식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씩은 다 해보셨을 거예요. 야, 역시 미국이다. 예, 역시 미국이다. 이 신고가. 예, 미국 주식을 샀어야 돼. 예, 뭐 이런 후회가 막급하죠. 예, 나스닥 보시고요. 야, 참. 예, 말로 설명이 안 되네. 그렇죠. 이게 전 세계 경찰국가 미국의 힘이죠. 뭐, 예. 이 연봉이고요. 나스닥 연봉. 자, 그 다음에 다우 연봉을 한번 보십시오. 자, 굉장하죠. 힘이. 이 상단 채널 밑에서는 무조건 사는 자리였다. 연봉으로 봤을 적에, 예, 이게 웬 떡이야 하고 누군가는 잡았을 텐데, 우리 개인들하고는, 국내 주식을 하는 개인 투자자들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영역이죠. 예, 얘는 상단 채널 밑에서는 무조건 잡는 자리예요. 그렇죠. 연봉으로 봤을 적에 나스닥. 예, 이때가 여기 뭐 상단 채널 통과는 2012년인데요. 그때 이후로 뭐 거침이 없는 나스닥이고요. 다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2012년 이후로 이 다우는 상단 채널 밑으로 머리 들고 내려온 게 한 번밖에 없어요. 금융위기 때 2008년 12월. 자, 그때 저점 찍고, 예, 그때가 저점이 8,800, 지금이 28,000입니다. 이게 지수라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예, 그렇죠? 예, 참 대단하고요. 물론 뭐 일본도 많이 올라왔네요. 자, 그래서 예, 뭐 독일도 마찬가지고요. 자, 아직 한국 시장만 조금이 아니고 아주 좀 억울할 정도로, 예, 어떻게 보면 침체 일로를 걷고 있습니다. 이 주식시장이, 예, 말이 안 되죠. 자, 그래서 네, 참, 네, 특히 코스닥은 참, 예, 뭐라 할 말이 없습니다. 예, 이게 어떻게 이게 이런 모양이 나오나요? 네, 참, 총대 맬 사람이 없나요? 아베처럼. <laughs> 별소리를 다 하죠. 자, 아베는 물론 뭐 돈을 저렇게 찍어내면 그게 언젠가는 탈이 나긴 하겠는데 뭘까요? 자기 때는 탈이 안 나면 되는 거 아니냐 이거죠. 내가 할 땐 탈이 안 나면 되는 거예요. 예, 나 이어서 다음에 할 사람한테서, 예, 그리고 그 후대 세대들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불행해질 수도 있겠습니다만, 누구의 그 짐 로저스 말 맞다네. 그렇죠. 지금의 그 일본 어린아이들은 그런 얘기 하대요. 뭐하노?
예, 총을 사두래요. 총을. 예, 일본은 앞으로 암울하다. 예, 범죄율이 치솟고 경제가 아주 그냥 만신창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총을 하나씩 다 사두랍니다. 그게 말이 되는 소린가요? 그렇죠. 물론 뭐 좀 비약이 강하긴 합니다만. 자, 예, 한국 증시는 아직 뭐 삼성전자 빼고 사실상 내세울 만한 종목이 별로 안 보이죠. 자, 그래서 삼성전자 하나로는 사실상 좀 버겁다. 이 증시 자체를 다 끌고 가기에는 굉장히 왜곡이 돼 있고 괴리가 심합니다. 현실 세계와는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삼성전자급의 주식이 한 두 개 정도 더 나와서 삼두마차로 앞에서 끌어줘야 될 텐데, 사실상 어렵습니다. 자, 과연 그런 날들이 좀 왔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저 미국 그 증시 나스닥 다우 반만이라도 좀 쫓아가 줘야죠. 한국 증시가 어떻게 그게 안 되나요? 자, 그런 바람으로 오늘은 목요일 종가선 영상을 마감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우중충하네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또 비오고는 내일 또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